네, 안녕하세요. 저 카카예요. 오늘 날씨도 그렇게 덥지 않으니까 방방이 타는 영상 올리려고 하는데, 네, 지금부터 한번 가볼게요. 방방이 타러. 긴 말은 하지 않겠어요. 갑시다. 지금 방방이에 왔어요. 지금부터 아주 재밌게 놀게요.
야, 다음은 내가 묘기 한번 물어본다.
예? 네, 제 친구도 따라왔어요. 이 친구가 방방이를 잘 타나 봐요. 어우.
잠깐만.
와, 정말. 일단은 저보단 잘 타네요. 방방이 진짜. 와, 정말 재밌어요. <laughs>
이번엔 너 차례다.
와, 정말 잘했죠?